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KTN한국방송 유광식입니다. 오늘 제2일째 부산 양정역 9번 출구 앞에 그 가람 팰리스 10층 건물 1층에서 또 2일차 아주 열기가 아주 후끈 달아오를 정도로 많은 팬덤들이 구름대같이 몰려왔습니다. 특별히 프랭카드 현수막이 눈에 띕니다. 신탁 수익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정말 시더스가 다시 부활할 것을 증명하는 듯 합니다. 이제 이성희 변호사의 그 법리 해석과 또 신탁 그 위력이 지금 현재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돌아오고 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정말 열정적인 강의와 또 많은 사람들의 그 이해력이 너무나 지금 많이 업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시더스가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제 다시 신탁 수익자로 등록하는 그런 사례가 많을 것 같습니다. 시더스 회원 여러분, 정말 누구나 할 것 없이 자기 선수금도 중요하고 또 가족도 중요하고 또 시더스 그룹의 이상은회장도 중요합니다. 다만 어떻게 정상화되느냐는 것은 여러분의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많은 오해와 또 갈등과 또 힘든 그런 싸움에서 무엇이 옳은가를 알 수 없었던 여러분에게 KTN 한국방송이 바른 길잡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오늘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으므로 이제 시더스는 서서히 정상화돼서 다음 주 지나면 뭔가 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지금 이제 UNI나 그 다음에 G1이나 이런 곳에서 계시는 분들은 정말 이제 신탁으로 오시든지 안 오시든지 분명히 정체성을 분명히 밝혀야 될 줄 믿습니다. 이제 차후 공지가 있을 걸로 여겨집니다. 여러분 UNI로 가든지 그 다음에 G1으로 가든지 또 신탁 수익자로 등록을 하든지 그것을 정확하게 의사표현을 해 주셔야만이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이 시기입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을 또 한국 방송에서 전하는 이 메시지를 귀담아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지금까지 부산 양정동 제9번 출구 근처 가람팰리스에서 KTN한국방송 유광식 취재본부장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